어, 일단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디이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. 네, 여기를 표현하라는 거, 구하라는 거고. 자, 각을 이등분할 때, 각을 이등분한 거. 지금 일관되게 이 문제들을 다 모른다고 하네요. 각을 이등분했으면 어떤 거? 각을 이등, 내각을, 삼각형의 내각을 이등분했어? 그럼 뭐예요? 지붕의 비율은 밑에 분할된 비율하고 똑같다. 따라서 얘는 몇 대 몇? 일 대 이니까 여기의 길이 비율도 몇 대 몇이다? 일 대 이다 라고 표현을 좀 해줘야겠죠. 자, 그게 지금 내가 구해야 될 디이라는 이 X라는 길이와 어떤 관련이 있나를 좀 보니까 지금 얘네들을 좀 의심을 해야겠네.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좀 의심을 좀 해야겠어. 닮음일 것 같아 라고 일단 의심을 했다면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왜 닮음인지. 어, 일단 구십 도 각도 있죠? 그 다음에 뭐 막꼭지각으로 각이 똑같네요. 오메! 그럼 끝났네요. 에이에이 닮음으로. 자, 닮음인 게 정확해졌어. 그리고 우리가 길이도 구했어. 길이는 정확하게 구하진 않았지만 길이 비율을 구했잖아. 몇 대 몇? 일 대 이. 아, 얘는 길이 닮음의 비가 일 대 이야. 어, 따라서 X는 그냥 째려보면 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끝.